오늘 함께 나누실 은혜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제 성경은요, 313면에 있습니다. 신약 성경 313면에 있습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의 허망한 것으로 행함과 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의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욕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영적 각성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택하셔서 부르시고 또 교회를 이렇게 세상 속에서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당신의 참된 일꾼으로 세우시기 위함이고, 또한 교회를 통해서는 더 넓고 크게 하나님의 어떤 복음에 또 빛과 소금되는 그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세상에 선포하시고 세우고자 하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택함을 받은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서와 또 세상을 향해서도 담대하게 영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믿음에 바로 서 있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상황들은 뉴스를 틀어보면 정치적으로나 또 사회적, 환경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또 세계적으로도 또 굉장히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그 어려운 시대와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와 우리 개인과 교회의 신앙이 많이 훼손되었죠. 예배가 비대면으로 이렇게 길어지고 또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떤 신앙들이 약화됐고 믿음을 잃어버리고 또 세상의 방법 속에서 그런 혼돈에서 살아가고 이렇게 있는 것들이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함과 신앙의 어떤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또 세상의 그 변화에 휩쓸리고 또 세상의 상황과 그 문화와 방법을 따라서 지금 이렇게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런 거룩한 정체성, 믿음의 삶을 포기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위기가 지금 이 시기고 이 시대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 가운데 우리가 또 혼돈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현재 상태를 인식하지 못하면서 또 진단하지 못하는 영적 위기에 있는데 그 위기의식이 상실되었다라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정체성, 복음의 정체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또한 복음의 능력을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 새롭게 인식하고 우리 깨닫고 도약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우리 교회가 영적인 침체를 벗어나고 복음의 정체성을 회복하며 또 이렇게 진단하기 위해서는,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오늘 본문 17절은 이방인의 허망한 것을 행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진리를 알지 못하는 그런 세상의 사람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의 삶은 어떤 삶인가? 그들은 한마디로 마음에 허망한 것들을 꿈꾸고 그 허망함으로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무엇입니까? 마음은 보이지가 않지요. 보이지 않는데 우리는 이 마음 안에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의 꿈을 담고 있고 우리 생각을 담고 있고 또 우리 양심과 감정들 여러 가지들을 이 보이지 않는 이 마음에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은 이 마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다른 어떤 목표, 삶의 가치를 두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즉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허망한 것으로 덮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추구하는 이 허망한 삶은 목적도 없고 불확실하고 어떤 열매가 없는 그런 헛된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허망한 삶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무지함으로 인해서 삶의 어떤 방향성이 흔들리고 소망 없이 허무하게 이 땅의 삶에서 그냥 만족하고 그냥 스스로 그렇게 어떤 자멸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종교는 헛된 종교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없는 학문과 지식과 재능, 우리의 모든 삶은 헛된 삶입니다. 골로새서 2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또 골로새서 3장 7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서 살 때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과거에 저와 여러분도 구원받기 전에는 이방인과 같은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랬죠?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주신 선한 양심과 그 의로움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과 욕심대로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고 또 살려고 애썼는데 참된 진리 가운데 인도함 받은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닫고 그 사랑을 받고 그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추구하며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녀의 삶을 살고자 또 살아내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허망한 것이 준 결과는 보고 생각하는 것, 듣는 것, 이 깨닫지 못하는 그 총명이 어두워졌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굳어져 있는 돌 같은 마음으로 인해서 복음의 소식을 깨닫거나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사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감각 없는 자, 여러분 감각이 없다는 것은 이게 뜨거운 불인지 차가운 내가 얼어 죽을 수 있는 그 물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실된 그 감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판단성에 있어서 판단이 없어지고 또 내가 이것을 먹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런 어떤 분별을 갖지 못한 죽어있는 그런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결정을 없어서 남이 하는 대로 따라가고 세상이 좋다는 대로 그 넓은 길을 향해서 결국은 멸망하고 파멸을 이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방탕에 방임하여 이렇게 빠뜨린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두 번째, 그리스도인들은 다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그같이 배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 안에서 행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배웠습니까? 우리가 구원받고 제일 먼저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아, 나는 죄인이구나. 예수님께서 죄인된 나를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서 그 희생으로 인해서 내가 죄사함을 받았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부르시고자 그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주셨구나. 그래서 우리는 그 주신 하나님의 그 마음과 큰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진리를 듣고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21절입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눈과 생각으로 인해 삶이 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저와 여러분이 온전한 생활을 하지 않고요, 그 어떤 틈새를 보일 때 사단은 그 틈새를 타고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어떤 일이든지 우리가 온전하게 이루고 서 있기 위해서 우리는 마음에 변함없는 초질관의 자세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나 우리 교회가 영적인 침체를 겪는 것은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정말 가슴 깊이 새기고 그것을 정말 의지하면서 따라가지 않았다는 것에 원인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그냥 머리로 아는 것에 그걸 머리의 지식으로 채웠기 때문에 그게 영향력이 삶의 자리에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라는 위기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는 반드시 종식되고 또 그것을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여러분 이 코로나가 끝나지 않고 지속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판단으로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여전히 그 코로나로 오는 생명의 위협과 불안으로 그렇지 감각 없이 그 세상 속에 묻어서 살아가실 것입니까? 우리는 감각을 깨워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떤 영적인 감각을 깨워서 이 믿음 앞에 이 어떤 위기 가운데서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가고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위기를 벗어나서 온전한 신앙으로 설 수 있는 것 세 번째입니다. 심령이 새롭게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라고 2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욕심, 옛 습관들을 버리기 위해서는 여러분 결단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변화가 없이 어떻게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달라지고 변화되는 그런 마음을, 결단을 여러분이 각오를 단단히 하셔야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깨닫고 그 뜻을 따라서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가 마음이 새롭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계획들이 새롭게 되어져야 합니다. 근본적인 어떤 나의 정신적인 또 마음의 근원적인 심령의 상태가 변화가 안 된다면 우리는 새 옷을 입고 새 사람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은 위선으로, 가장으로, 그런 어떤 포장으로 그런 삶을, 포장된 그런 위선된 삶을 살 수밖에, 거짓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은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매 순간마다 내가 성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 아니하면 여러분 수시로 무너지고 억장이 무너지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마음의 결단을 확실히 견고히 해서 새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새 말씀을 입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욕심을 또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심에 취해 있으면요, 그 욕심이 내 현실과 내 한치 앞을 볼 수 없습니다. 그 욕심 때문에. 또 하나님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무엇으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하나님을 따라 그렇게 살아야지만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산다는 것은 또한 말씀에 따라 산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말씀만이 나를 깨울 수가 있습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내 말씀, 내 어떤 생각과 판단과 그런 어떤 마음을 깨닫게 할 수가 없습니다. 내 방법, 내 경험, 어떤 정보, 이것들이 나를 새롭게 하지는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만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넘어지지 않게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는 옛 습성들이 있습니다. 또 옛 것이 편하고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나도 모르게 그 본성이 그 욕심을 따라서 그 방법을 따라서 내 습관을 따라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단단히 매여 계시면 그 말씀이 모든 유혹과 장애물들을 극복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말씀만이 우리의 영혼을 정화시키고 올바른 삶의 길로 이렇게 명확하게 바라보고 따라갈 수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을 매순간 의지해서 성령님 이 말씀이 내 삶을, 내 심령을 조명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나의 말씀이 정말 내가 바른 판단으로 깨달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성령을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에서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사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항상 즐거워하고 지키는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이 땅에 안주하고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안락한 삶을 살까 하고 그거에만 몰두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소망을 두고 계십니까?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늘의 것을 소망하고 하늘의 것에 욕심을 두고 도전하고 끊임없이 극복하고 끊임없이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그렇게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항상 말씀을 즐거워할 때 그 말씀에 정말 세상에 누구도 줄 수 없는 그 기쁨의 즐거움과 평안이 우리 안에 넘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사랑할 때만, 내가 그 꿀송이보다 단 그 말씀에 가까이 있을 때만 그 말씀이 말씀을 저한테 해주세요. 아, 내 마음을 너무 그 말씀이 나를 알아요. 그 말씀이 내 처지와 상황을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그 말씀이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고 치료가 돼요. 그래서 내가 새 힘을 얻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그 말씀이 나를 너무 강하게 내 깊숙이 나를 찔러서 그 말씀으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자구나, 그 사랑을 입은 자구나. 그래서 어떤 어려운 상황도 넉넉히 이기고 나갈 수 있는, 그 견딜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거짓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라도 굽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하게 따라 나갈 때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나타낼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사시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내 욕심이 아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또 아픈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뉴스를 통해서 우린 다 알지만 아프가니스탄 참 고통당하고 있죠. 크리스찬들이 고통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있고 또 어린 여자아이들이 또 폭행을 당하고 있고, 우리의 먹고 마시는 것이 걱정이 아니라 정말 세상이 그렇게 잔혹하고 그렇게 험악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내 생명 앞에, 위기 앞에 그보다 더 어려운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깨어서 지금 우리가 가져가야 될 게 무엇인가? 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날마다 새로운 새 옷을 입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러면서 우리가 항상 말씀 앞에 그런 자각하고 깨어서 날마다 사랑하고 소망하는, 이기는 그런 삶을 사시길 소망합니다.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옛사람을 계속해서 벗어야 돼요. 우리가 새 옷을 입을 때 그냥 입지 않잖아요. 조금 더 어느 정도 깨끗하게 하고 깔끔하게 하고 새 옷을 더 입었을 때 그 새 옷의 가치가 더 드러나는 것처럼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여러분 훈련입니다. 자꾸 옛것들, 새 것들을, 옛것들을 벗어버리는 것. 내 거짓말, 게으름, 불성실한 것들, 내 어떤 더러운 말들, 시기 질투동, 이 육체 것들을 벗어버리는 것들이 옛것을 벗어버리는 것이고, 그 벗어버려야지만 내가 새 옷을, 새 사람, 예수의 사람을 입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냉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육체의 것들을 벗어버리십시오. 또 육체의 것들을 담대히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도구를 쓸 때 그 도구가 맞게 해서 칼은 또 칼의 역할을 갖게 칼을 열심히 또 깨끗하게 날카롭게 갈죠. 또 어떤 것들은 기구에 기름을 바르고 바릅니다. 왜냐하면 유연하게 잘 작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구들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칼을 잘 갈아야 합니다. 말씀의 칼. 또 기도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가 항상 열려 있어서 하나님이 순간순간마다 나를 깨닫게 하고 나에게 요구하시고 또 나에게 기도시키는 그 모든 감각들을 여러분들이 세우실 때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허망한 것들을 벗어버리고 또 영적인 감각이 말씀으로 살아나서 분별하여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주님이 주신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또 하나님이 새 사람을 입고 옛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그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새 사람을 입는 날마다 이기는 삶을 이루며 또 나아갈 줄 믿습니다. 항상 오늘 이 시간도 오늘 주어진 하루 가운데서도 성령님을 의지하시고 그 말씀에 늘 깨어서 승리하고 이기고 다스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무뎌질 수밖에 없는 이런 시대와 시기 가운데 아버지, 우리가 마음을 쪼개고 마음을 하나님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서 있기 원합니다. 그 말씀이 세상의 허망한 것들을 물리치고 또 옛것을 다 벗어버리고 마음의 결단과 새로움을 가지고 하나님 날마다 예수님의 주시는 새 옷을 입고 세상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서 사랑으로 하나 되며 또 아버지 예수님의 그 향기와 빛과 소금된 아름다운 그 사명을 소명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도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름다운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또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작정하는 물질과 또 감사함으로 드리는 예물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100배, 1000배, 10,000배로 이 모든 위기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어려움 없도록 사업과 직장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